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상반절입니다. ויאמר אלוהים הנה נתתי לכם את כל עשב זורע זרע אשר על פני כל הארץ입니다. 어, 여기 자켓 이, 이, 이 아트나가 있지만 길이상 여기서 한번 자르겠습니다. Parsing할 단어 ויאמר נתתי가 보이고요. 여기 זורע도 있습니다. 그래서 ויאמר는 קל ויקטול이고요. 삼 인칭 남성 단수의 אמר 동사입니다. 그래서 그가 말했다라는 뜻이고요. 그는 여기 엘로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הנה, הנה가 보라라는 뜻이고요. 어, נתתי를 parsing해 보면은 קל perfect 어, 일 인칭 공성 단수의 נתן 동사입니다. נתן이 give라는 뜻을 가장 기본으로 두고 있고요. put 이런 뜻도 있습니다. 내가 주었다라는 뜻입니다. לכם은 라 더하, 레 더하기 כם인데요. 이 כם이 이 인칭 남성 단, 복수를 뜻합니다. 너희에게 라는 뜻, 너희이고요. 이, 이 레가 to나 for이니까 to you, for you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고 나오는 et가 을을 조사이고요. kol이 every이고 עשב가 그 사전에 검색해 보면 허브라고 나와요. 그냥 풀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번역을 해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ויאמר אלוהים. 어, 그리고 הנה 보라 נתתי לכם נתתי לכם את כל עשב, 내가 너희에게 모든 풀을 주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풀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זורע, זרע 요거가 있습니다. קל participle이고요. 오에가 있으면은 participle 남성 단수입니다. 짜라라는 말을 어근으로 가지고 있고요. 여기 짜라라는 말에서 파생된 명사가 뒤에 있는 זרע입니다. 그래서 이게 씨를 맺다, 어, 아, 씨를, 씨를 심다, 혹은 씨앗이 뭐 맺히다, 열매가 맺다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열매 맺는이라는 형용사로 번역해 볼 수 있고요. 그럼 형용사가 무슨 명사를 꾸며주냐 했을 때 뒤에 있는 זרע입니다. 이 זרע가 seed, 씨앗이고요. 그러니 씨, 어, 열매 맺는 씨앗이 트는 씨라고 번역해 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하고 אשר가 that이고요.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수식해 줍니다. 알이 on이고요. פני가 표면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얼굴을 뜻하는 פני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래서 무엇 무엇의 표면 위에 라는 뜻이고 kol이 every였고 하가 정관사 the, ארץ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온 땅의 표면 위에 라고 번역해 볼 수 있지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다시 정리해 보면은 온 땅의 표면 위에 씨를 맺는 씨앗을 가진 풀 모두를 너희에게 주었다라는 뜻이 어, 일 장 이십구 절 상반절의 전반절입니다.